반갑습니다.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화단이 이제 서서히 제 모습을 찾아가니까 이게 기쁨이 샘솟네요. 예, 호박 터널이 좀 있으면 아주 멋들어지게, 아주 정말 멋들어지게 아름답게 거듭 날 겁니다. 여기에는 상당한 그 고뇌에 찬 이순신의 결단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. 이 화단도 다시 들어가더니 이렇게 또 굉장히 좋아집니다. 뭐냐면 이게 그 물 부족으로 인해서 화단을 제대로 가꿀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이 죽어가는 그 화단을 보면서 더 이상은 그 이론대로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는 그 현실에 맞는 이순신의 지혜를 동원해서 백전백승을 하기로 굳히고서 이 화단을 가꾸니까 얘들이 이제 다시 반응을 해줘요. 보기도 좋잖아요. 아이씨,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봐야지 죽어가는 모습을 봐서 되겠습니까? 바로 이 급수입니다. 그러나 무분별하게 급수를 하면 안 되겠죠. 뭐 물은 부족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잘 조절하되 최소한도 얘들이 윤기나게 살 수 있게끔은 쥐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 몸이 상당히 <laughs> 피곤해요. 어? 뭐 얘들 틀밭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줘도 된다 하는데 일주일 이렇게 고온에 일주일 두 번 안 됩니다. 최소한도 3일에 한 번은 줘야 돼요. 3일에 한 번. 이런 틀밭은 2일에 한 번 줘야 되고, 이게 이런 열대풍 이런 건 매일 줘도 좋아요. 거의 매일 준 결과 이렇게 이제 다시 끝에가 시들더니 이렇게 이제 제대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. 이 샤피니아 터널도 얘들이 물이 좋아하는데 한 5일간 텀을 뒀더니 다 거의 죽게 됐어요. 더 이상 그 볼 수가 없어서 거의 하루에 한 번 주고 이틀에 한 번 이제 조금 저 수분 과다에 의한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이틀에 한 번 주고 있습니다. 그랬더니 얘들이 반응을 해요. 이쁘게 이제 또 제 모습을 찾아가죠. 참 이순신의 절박한 심정, 농부들이 타는 가슴 속을 알 듯합니다. 애간에 잘 관리해서 여기가 시민들이 아주 찾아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그